앞에 보여드렸던 약물은 우리가 질환을 적절하게 관리하기 위해서, 잘 관리하기 위해서 반드시 섭취해야 되는 약물이기 때문에 약의 개수가 많다고 하더라도 적절한 것으로 줄이거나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걱정하는 것은 혹시는 조금 덜 들어가도 되고 필요하지 않은 약물이 포함되어져 있지 않을까 하는 부적절한 다제약물인데요. 이렇게 약물의 개수가 많아지면 그 약물 안에 혹시는 부적절한 약물이 포함되어 있지 않을까 하기 때문에 약물이 많은 경우에 약물 검토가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1년간 180일 이상 처방받은 약의 순위를 살펴보면 1위가 고혈압 약물, 2위가 동맥경화 약물, 3위가 당뇨병 약물, 4위가 순환기계용 약물이어서요. 이 약물들은 사실 장기 처방, 지속적으로 복용해야 하는 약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 밑으로 5위, 6위, 7위, 8위, 9위를 보면 위장약, 중추신경계약, 정신신경용제, 비뇨생식기계, 진통소염제가 1년간 180 이상 장기적으로 처방받은 약의 상위권에 링크되어 있습니다. 이런 약들 중에서 혹시는 줄일 수 있는 약이 있지 않을지 확인해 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